분쇄되는 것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윤석열 내각 믿을 수 있겠습니까? 윤석열이 임명한 이 윤석열 내각 당장 총사퇴 시켜야 합니다. 적어도 내란 주범이거나 최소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들이 바로 국무위원들입니다. 거국 중립내각 구성 언제까지 미룰 겁니까? 조기 대선 치를 단꿈에만 젖어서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기를 기다린다고 감이 떨어지겠습니까? 헌재 파면 선고만 기다린다고 해서 조기 대선 순수하게 치러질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민주당은 야당은 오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국 중립내각 구성해야 합니다. 초당적이고 정파적이지 않은 여야 동수의 국무위원을 조명하고 신속하고 구성해서 중립적으로 운영한다면 그나마 이 정국의 돌파구가 보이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윤석열이 복귀하는 최악의 사태를 막아야 합니다. 윤석열이 복귀할 경우까지 염두하고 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윤석열이 복귀하면 2차 계엄이다. 이재명 대표도 나서서 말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2차, 3차 계엄 또 하면 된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노상원 수첩에 나오는 대러 역사 계획의 1순위는 바로 민주당 야당과 같은 개혁 세력이고 민주 세력이었습니다. 심각하게 엄중하게 목숨을 걸고 투쟁에 나서야 합니다. 내란범들 모조리 청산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이 내란범들이 없는, 내란과 상관없는 사람들을 추천하여 국무위원으로 구성해서 거국 중립 내각을 실현시켜야 합니다. 200만이 모였을 때 민중의 힘으로 내각의 총사퇴를 결정했어야 합니다. 국무위원 전원을 탄핵하며 거국 중립 내각을 진작에 구성했다면 오늘과 같은 최악의 사태는 막을 수 있었습니다. 민주당, 야당들 더 이상 무엇을 기다리고 망설이겠습니까? 사즉생, 생즉생의 각오로 승부수를 던져야 합니다. 답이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내란 공범들이 권력기관에 들어앉아 있는데 어떠한 답이 있겠습니까? 이들을 자리에서 물러나야 하게 합니다. 물러나도록 해야 합니다. 윤석열 내각의 총사퇴를 관철하고 거국 중립 내각을 구성하는 것이 현실의 정국을 돌파할 수 있는 유일한 해법입니다. 힘차게 구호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윤석열을 당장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윤석열을 당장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내란 담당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윤석열 내각 즉각 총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윤석열 내각 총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윤석열 내각 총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거국 중립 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민주당은 거국 중립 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내란 공범 국무위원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내란 공범 국무위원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거국 중립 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민주당은 거국 중립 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민주당 야당은 모든 국무위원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거국 중립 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뭐라고? 달콤한 구호로는 우리가 원하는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헌재 윤석열 파면 결정을 촉구하는 한편 의회 권력을 가지고 있는 민주당과 야당은 모든 국무위원들을 탄핵하고 거국 중립내각 구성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 민중의 힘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 민중의 힘을 믿고 전국의 돌파구를 마련하는 길에 모두가 한마음으로 나서야 합니다. 이것으로 민중민주당 정당 연설을 마치겠습니다.